그림 있나요? 네, 있어요. 아, 혹시 딸기 아이스크림도 있어요? 아니요, 그거는 미의 매장이에요. 아. 장난감 1번부터. 이렇게 비 왔다 갈게요. 네! 아, <laughs> 아, 았다 와. 아, 두개더할걸 그랬나? <음악> <Bref>. <음악> 아 오우. 잠깐만, 오케이, 잠깐 와, 진짜 이 정도면. 음, 맛있다. 별 사탕 넣었어. 별 사탕 같이 먹어.